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편집장님. 이번 거를 장편으로 키우자고요? <laughs> 네. 아, 가능하죠? 네. 다음 주까지요? 아, 근데 편집장님, 저희가 그, 아, 어, 아, 저, 아, 네, 바로 연락드릴게요. 괜찮아?
어, 잠깐 제가 할게요.
어.
이거 뭐예요? 의자예요?
아, 배송하려고 그랬더니 며칠 걸린다잖아.
이거 엄청 비싼 브랜드잖아요.
아, 됐어. 빨리 열어봐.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근데 작가님, 이거 설마 우리 어제 장편 선입금?
내 찬란한 자산들, 너희들을 믿으니까.
선입금.
너희와 함께 키워갈 빛나는 내일을 믿으니까.
당신의 내일을 믿으세요. 당신의 오늘은 로카가 도울게요. 로카머니.